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이수앱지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주가가 M자로 무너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주, 당장 다가올 오월 우리 주주님들이 어, 조금 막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 같아요. 우리 투자자분들 진짜 병 생기겠습니다. 이수앱지스 요즘처럼 주식시장 장도 안 좋고 경제도 무너지고 있는 이 불경기에 주가가 M자로 무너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보니 우리 주주님들 속이 좀 갑갑하실 거예요. 특히나 오늘 기어코 다시 한 삼 일 만에 칠천 원 선 밑으로 떨어지고 있으니 어, 당연히 조금 김셀 수밖에 없고요. 예, 라이씨 이게 뭐야 하는 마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아요. 오늘 이수앱지스 실적 분석표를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주가 동향이 어떻게 될지 한번 총정리 브리핑해 드릴 거고, 지금 나오고 있는 뉴스 기사들, 물량 관련된 차트 이슈들 팩트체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이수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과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울 때 답안지가 될 수 있을 만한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문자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전화 싫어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제 영상, 제 채널 놀러 오신 김에 선물이라 생각하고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오신 순서대로 제가 순차 답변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제가 바로바로 이제 칼답을 드리려고 하지만 이게 저는 한 명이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 이제 종종 문자가 좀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답장에 조금 delay가 될 수 있다는 점 우리 주주님들 조금만 양해해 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최대한 빨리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여러분의 머릿속에 쏙쏙 한번 넣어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수앱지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무래도 어, 신주 물량이 쏟아지기 시작한 게 주가 폭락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이런 신주 추가 상장 십이 전환 물량이 차트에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악재를 심어 넣어줍니다. 주가가 정말 빠르게 확실하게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물건을 쳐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 명품 가방 있죠. 진짜 진짜 예쁘고 좋은 명품 가방이 우리나라에 딱 하나 들어왔대. 그럼 이거 가방이 얼마나 비싸겠어요. 막 몇천만 원 하겠죠. 그런데 아, 갑자기 물량이 막 돌아가지고 어, 요 가방이 우리나라에 천 개가 들어왔다네? 그러면 몇천만 원 하던 가방이 몇만 원 되는 겁니다. 주식도 똑같습니다. 물량이 갑자기 이렇게 과잉돼 버리면 한 주당 가격이 마구마구 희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수앱지스 사실상 고점 찍고 무너지기 시작한 요 시점부터 신주 물량에 대비한 이제 선취매라고 볼 수가 있었고요. 반등 좀 하나 싶더니 차익 실현 내자마자 바로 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투자자분들 병 생기겠어요, 정말. 게다가 이수앱지스 실적 분석표를 한번 보자면 이제 막 흑자 전환을 하기 시작했고요. 유보율도 어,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 turnaround가 이제 막 시작됐다는 점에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이 기대하시는 막 어마어마한 반등 모멘텀은 어, 솔직히 말하면 나오기 힘들 수밖에 없어요. 조금 더 우리 주주님들이 시간을 들이셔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진짜 인내심 싸움이야. 여러분이 당장 손에 다 떠안고 내 원금 다 날리더라도 나 그냥 빨리 팔고 도망갈래, 이런 마음가짐이 아니라면 어, 조금 시간을 들이셔야 할 거예요. 적어도 오월 한 달은 조금 바라보셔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 우리 주주님들 난 원금 회수할 생각 없어. 나 지금 그냥 빨리 내가 손해를 얼마나 보든지 그냥 도망갈래 라는 마음가짐이 아니시라면 유보율 회복세와 함께 영업이익과 순이익률이 지금 현재 양봉에 들어선 시점에서 어, 조금 더 인내심 있게 달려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마냥 기다리세요, 존버하세요, 버티세요 이런 말 하는 거 여러분 싫어하시는 거 알아요. 그런데 지금 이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진짜 그 말밖에는 해드릴 게 없어. 결국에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칠천 원 선에서는 놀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반등 목표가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한테 그냥 막연히 가만히 기다리라는 거 아니야. 우리 주주님들이 어떤 전략을 세우면서 어느 구간을 기대해 보면서 존버를 하면 좋을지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 우리 주주님들 멘탈 잡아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해 드리고 있잖아요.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리거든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 절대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보시다시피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이 자료만 알면 백억 원, 천억 원 부자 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적어도 여러분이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벌더라도 원금은 지키는 주식 하시길 바래요. 저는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거 하나 바랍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요즘처럼 돈 걱정할 일 많고 돈 때문에 마음고생 많이 하는 시기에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시드머니마저 못 지킬 건 뭐하러 주식합니까? 그냥 은행에다가 차곡차곡 예금 쌓아두는 게 낫지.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이 힘든 시기를 좀 이겨내고 싶어서 주식 하시는 거잖아요. 돈 버리는 주식 하지 마세요. 저번 달에 오백만 원 잃어놓고 이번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 벌었다고 좋아라 하는 바보 같은 주식 하지 말자는 거죠. 물론 잃는 것도 공부다. 어, 잃으면서 배우는 게 주식이다라는 말이 있는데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은 없죠. 우리 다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이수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